안녕하십니까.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원장의 오 분 칼럼 시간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임재 연습에 대한 말씀을 드립니다. 제 창피한 이야기를 말씀드립니다. 약 한 이십여 년 전쯤의 이야기입니다. 훌륭한 교수님 밑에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. 근데요, 학생들 한 삼사십 명을요, 대강당에 다 눕혀놓고요, 음악을 틀어주면서요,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해보라는 겁니다. 하나님의 임재 체험. 한 삼십 분 지났을까요? 대부분의 사람들은요, 피곤해서 잠을 잤습니다. 저 역시 아마 코를 골고 잤을 거예요. 한 삼십 분 지나서요, 그 교수님이 일어서라 그래요. 아, 다 누워있는 사람 일어, 일어서라 그래요. 그러면서 한 사십 명 있는 학생들 중에서요, 여기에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한 사람은 딱 세 사람밖에 없습니다. 그 세 사람 중에 제가 들어갔을까요? 아니올시다. 참 창피했습니다. 참 부끄러웠습니다. 나이가 많아서요. 이 치유사역 하는 치유사역 책임자가 하나님 임재 체험을 사십 명 중에 세 명밖에 못했는데 그 세 명 중에 제가 들어가지 않았었어요. 들어가지 못했죠. 그 이후에 하나님 임재 체험을 하기 위해서 제가 책도 많이 읽고 노력했는데 참 안 되더라고요. 아마 영적으로 굉장히 둔감해서 그런가 봐요. 아마 기독교 역사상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가장 깊게 가장 오랜 기간 하늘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갔던 사람은요, 로렌스 형제입니다. 로렌스 형제. 평생 수도원에서 수도사로 일했던 로렌스 형제입니다. 예, 그는요, 나이 많아서는요, 그 명성이, 그 기름 부음이, 하나님의 임재 체험이 너무 많이 소문나가지고요, 큰 수도원에서 원장으로 초빙을 해도 가지 않았습니다. 끝까지 식당에서 접시 닦으면요, 접시도 닦고요, 시간 나면은 수도원에 있는 사람들의 그 신발이나 슬리퍼를 이렇게 수선해주는 그 일을 평생 하다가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. 로렌스 형제가 그러면요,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깊게 체험한 사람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요, 로렌스 형제 책 한 세 권, 네 권을 가지고요, 하나님 임재 체험을 못해가지고 얼마나 안타까워서 뭐 그렇게 했습니까? 삼 일 금식이에요. 삼 일 금식. 아, 금식하면서라도 하나님 임재를 체험해보자. 삼 일 금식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하루도 했습니다. 나흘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발버둥 쳐봤습니다.
예, 그 이후에요, 최근에 저는요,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합니다. 다른 사람이 일어나기 전에 일찍 일어나서요, 주님을 만납니다. 기도하고 말씀을 읽습니다. 많은 시간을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한 결과요, 그 말씀 읽을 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같이 계시는 것, 나, 저와 같이 나 같은 사람에게요, 나 같은 존재에게 우주 만물을 능력의 말씀으로 창조하시고요, 인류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하시고 인류의 역사를 통치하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하고 계신 것을 제가 느끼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, 이거보다 더 좋고 훌륭하고 은혜스러운 일이 있을까요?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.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? 시청자 여러분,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한번 깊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. 제가 체험한 경험에 의하면요, 하나님 임재 체험은요, 말씀이 하나님이시니까요, 말씀을 많이 읽는 것입니다. 많이 보는 것입니다. 읽고 묵상하고요, 쓰기도 하고요, 깊게 사색도 하고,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몸으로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되더라고요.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남은 세계 멋있고 신나고, 하나님께서 이 지구상에 그 이백여 개 이상 되는 나라 가운데 대한민국 지구상의 나라 중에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, 분단되어 있는, 그것도 북한이 아니고요, 남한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그 깊고 오묘한 섭리를 깨달으셔서요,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하시다가 하늘나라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